기도를 시작할 때마다 보이지 않는 벽에 부딪히는 기분 느껴보신 적 있나요? 아무리 기도해도 대답이 없고 하나님은 마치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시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때로는 그분의 침묵이 곧 대답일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알아차리지 못한 방식으로 하나님은 이미 말씀하고 계셨던 거죠. 오늘 영상에서는 그 조용한 침묵 속에 담긴 하나님의 뜻과 기도가 멈춘 것처럼 느껴질 때 우리가 돌아봐야 할 이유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일상의 분주함이 만들어내는 첫 번째 장벽을 살펴보겠습니다. 누가복음 14장에 나오는 큰 잔치 비유를 기억하실 텐데요. 잔치 주인이 많은 사람들을 초대했지만 모든 이들이 각자의 이유로 참석을 거절하는 이야기입니다. 땅을 새로 샀으니 가서 살펴봐야 합니다. 소를 5쌍이나 구입했는데 시험해보러 가야 하거든요. 라는 식으로 말이죠. 이들의 핑계는 모두 그럴듯해 보이지만 결국 우선순위의 문제였습니다. 정말 중요한 초대보다 다른 것들을 앞세운 거였죠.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 역시 매일 아침 하나님께서 기도로 만나자고 초대해 주시는데 우리는 회의가 있어서 급한 업무 때문에 아이들 챙겨야 해서라며 똑같은 패턴의 변명을 늘어놓게 됩니다. 그런데 정말 시간이 없는 걸까요? 솔직히 말하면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루에 몇 시간씩 스마트폰을 들여다보고 SNS를 확인하고 유튜브 영상을 시청하는데 시간을 쓰고 있으니까요. 최근 조사에 따르면 성인 한 명이 하루에 스마트폰을 보는 시간이 평균 3~4시간이나 된다고 합니다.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우리는 대기 시간에 자동으로 휴대폰을 꺼내들고 화장실에 가서도 휴대폰을 보고 잠들기 전과 일어난 직후에도 가장 먼저 휴대폰을 확인합니다. 이런 시간들을 모두 합치면 충분히 기도할 시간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문제는 시간 부족이 아니라 우선순위가 잘못 설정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분주함이라는 핑계 뒤에는 사실 더 깊은 문제가 숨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진정으로 소중하게 여기고 있는가 하는 근본적인 질문 말이죠. 만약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 10분만 시간 내서 전화 좀 하자고 한다면 아무리 바빠도 그 시간은 만들어내게 됩니다. 연인들을 보세요. 아무리 바쁜 일정 속에서도 서로에게 문자를 보내고 통화를 하고 만날 시간을 만들어냅니다. 사랑하는 자녀를 둔 부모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출장을 가더라도 아이에게 전화를 걸어 안부를 묻고 바쁜 와중에도 아이의 필요를 챙기죠. 정말 소중한 관계라면 시간은 저절로 만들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과의 대화는 왜 이렇게 뒤로 밀려나게 되는 걸까요? 이는 우리의 마음 깊은 곳에서 하나님보다 세상의 일들을 더 시급하고 중요하게 여기고 있다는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지만 실제 시간 배분을 보면 진짜 우선순위가 어디에 있는지 드러나게 됩니다.
또한 우리는 당장 눈에 보이고 손에 잡히는 것들에 더 민감하게 반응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상사의 전화는 즉시 받지만 하나님의 음성은 나중으로 미루고, 친구의 메시지에는 바로 답장하지만 하나님께 드릴 말씀은 시간 날 때 하겠다고 생각하게 되죠. 이런 패턴이 반복되면서 점점 하나님과는 멀어지게 됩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근본적인 인식의 전환이 필요합니다. 기도를 시간 날 때 하는 일이 아니라 가장 먼저 해야 할 일로 인식을 바꿔야 하는 거죠. 마치 매일 아침 세수를 하고 양치를 하는 것처럼 기도도 선택사항이 아닌 필수사항으로 여겨야 합니다. 실제로 많은 경건한 그리스도인들은 기도를 영적인 호흡으로 여깁니다. 숨을 쉬는 것을 나중으로 미룰 수 없는 것처럼 기도도 미룰 수 없는 생명의 활동으로 보는 거죠. 이런 관점을 갖게 되면 아무리 바쁘더라도 기도할 시간은 자연스럽게 확보되게 됩니다. 또한 기도의 형태도 더 유연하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꼭 조용한 방에서 무릎을 꿇고 30분씩 해야만 기도인 것은 아닙니다. 출근하는 길에 하나님께 하루를 의탁하는 것도 기도고, 점심시간에 잠깐 하나님께 감사를 표현하는 것도 기도입니다. 이런 식으로 기도를 일상에 자연스럽게 녹여내면 시간 부족이라는 핑계는 사라지게 됩니다. 자기 절제의 부족이라는 두 번째 장벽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9장에서 사도 바울은 운동선수가 경기에서 승리하기 위해 몸을 단련하듯이 나도 내 몸을 쳐서 복종시킨다고 고백했습니다. 여기서 몸을 친다는 표현은 굉장히 강한데요. 이는 자신의 욕망과 충동을 철저히 통제한다는 의미입니다. 마라톤 선수를 생각해 보세요. 훈련 중에 오늘은 좀 쉬고 싶다, 달콤한 케이크 한 조각 정도야 괜찮겠지라는 생각이 들어도 목표를 위해 그런 욕구를 억누르고 훈련을 계속하죠. 올림픽 금메달리스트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모두 엄청난 자기 절제력을 갖고 있습니다. 피겨 스케이팅의 김연아 선수는 10대 시절부터 하루에 앱에서 N시간씩 훈련하면서도 친구들과 놀고 싶은 마음을 억누르고 연습장에서 시간을 보냈습니다. 축구의 손흥민 선수도 어릴 때부터 아버지와 함께 혹독한 훈련을 견뎌냈죠. 이들이 세계적인 선수가 될 수 있었던 것은 재능도 중요했지만 무엇보다 자기 절제력이 뛰어났기 때문입니다. 기도 생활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몸과 마음은 늘 더 편하고 즉각적인 만족을 주는 것들을 원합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기도하는 대신 침대에서 스마트폰을 만지작거리는 것이 더 편하죠. 조용히 앉아서 하나님께 마음을 드리는 것보다 TV를 켜거나 음악을 듣는 것이 더 자극적이고 재미있습니다.
특히 현대 사회는 즉석 만족, instant gratification을 추구하는 문화입니다. 배달 앱을 통해 음식을 주문하면 30분 안에 배달되고 넷플릭스나 유튜브를 켜면 즉시 재밌는 콘텐츠를 볼 수 있죠. 모든 것이 빠르고 자극적이고 재미있게 제공되는 환경에 익숙해진 우리에게 조용히 앉아서 하나님과 대화하는 시간은 지루하고 어렵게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순간들이 쌓이면서 우리는 점점 영적인 것보다 육체적이고 감각적인 것에 더 민감해지게 되고 결국 기도는 뒷전으로 밀려나게 됩니다. 마치 단맛에 익숙해진 사람이 자연스러운 음식의 맛을 잘 느끼지 못하게 되는 것처럼 자극적인 것들에 익숙해지면 하나님의 섬세한 음성을 듣기 어려워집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이런 작은 선택들이 하나씩 쌓여서 우리의 영적 감각을 무디게 만든다는 점입니다. 마치 운동을 안 하면 근육이 약해지는 것처럼 기도를 소홀히 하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능력도 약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바울은 운동선수처럼 자신을 훈련시켜야 한다고 강조한 거죠. 영적 훈련 없이는 영적 성장도 있을 수 없으니까요. 디모데전서 4장 7절에서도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여 금생과 내생의 약속이 있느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자기 절제력을 키우는 것은 하루아침에 되는 일이 아닙니다. 작은 것부터 시작해서 점진적으로 확대해 나가야 하죠. 예를 들어 아침에 일어나서 스마트폰을 보는 대신 먼저 하나님께 좋은 아침입니다 라고 인사를 드리는 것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5분도 어려울 수 있지만 계속 훈련하다 보면 점점 늘려갈 수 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구체적인 실천 계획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매일 오전 7시부터 7시 15분까지는 휴대폰을 완전히 꺼두고 하나님께만 집중하는 시간으로 정하는 거죠. 처음에는 15분이 엄청나게 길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마음은 자꾸 다른 곳으로 흘러가고 몸은 불편해하겠죠. 하지만 이런 불편함을 견뎌내는 것 자체가 바로 영적 훈련입니다. 또한 환경을 조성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기도하기로 정한 시간에는 TV를 끄고 휴대폰을 다른 방에 두고 가족들에게도 미리 양해를 구하는 거죠. 의지력만으로 모든 것을 해결하려고 하면 실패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환경을 바꿔서 유혹을 줄이고 좋은 습관을 만들어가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자기 절제는 결국 선택의 문제입니다. 매 순간순간 우리 앞에는 두 개의 길이 놓여 있습니다. 육체가 원하는 길과 영이 원하는 길, 쉬운 길과 옳은 길 말이죠. 처음에는 옳은 길을 선택하는 것이 어렵고 힘들겠지만 계속 연습하다 보면 점점 자연스러워집니다. 죄의 증가라는 세 번째 장벽은 더욱 심각한 문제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에서 바울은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른다고 말했는데요. 이는 우리 안에서 끊임없이 영적 전쟁이 벌어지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죄를 짓게 되면 우리의 양심이 무디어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가 부끄러워집니다. 이런 상태로 어떻게 기도할 수 있겠어? 라는 생각이 들면서 점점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되죠. 마치 창세기에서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은 후 하나님의 면전을 피해 숨었던 것처럼 우리도 죄를 지으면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피하고 싶어집니다. 이는 인간의 자연스러운 반응이지만 동시에 매우 위험한 반응입니다. 특히 반복적인 죄의 패턴에 빠져 있을 때는 더욱 그렇습니다. 화를 참지 못하는 문제, 거짓말하는 습관, 음란한 생각에 빠지는 것, 시기와 질투의 마음, 교만과 이기심, 물질에 대한 탐욕 등이 계속 반복되면 우리는 점점 하나님께 기도하기 어려워집니다. 마치 부모에게 잘못을 저지른 아이가 부모 앞에 나가기 꺼려하는 것과 같죠. 더 심각한 것은 이런 상태가 계속되면 영적 감각이 무디어진다는 점입니다. 처음에는 작은 죄를 지어도 양심의 가책을 느꼈는데 점점 그런 감각이 약해지게 됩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양심이 화인 맞음의 상태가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 죄에 대한 민감도는 낮아지고 동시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능력도 약해집니다. 죄책감과 수치심이 기도의 문을 막아버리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실까? 이런 죄를 계속 반복하는 내가 기도할 자격이나 있을까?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어주실까? 같은 생각들이 머릿속을 맴돌면서 기도를 시작하기도 전에 포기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런 상황이야말로 더욱 기도가 필요한 때라는 점입니다. 죄 때문에 기도를 멀리하는 것은 마치 아픈 사람이 병원을 피하는 것과 같습니다. 오히려 죄의 문제가 있을 때일수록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야 하죠. 의사는 건강한 사람이 아니라 아픈 사람을 치료하기 위해 존재하는 것처럼 하나님도 완벽한 사람이 아니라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 계십니다. 성경은 의인은 7번 넘어져도 다시 일어난다고 말씀하시는데 이는 완벽한 사람이 의인이라는 뜻이 아니라 넘어져도 계속해서 하나님께 돌아오는 사람이 의인이라는 의미입니다.
다윗도 간음과 살인이라는 끔찍한 죄를 저질렀지만 나단 선지자의 책망을 받은 후 즉시 회개하며 하나님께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 불릴 수 있었습니다. 베드로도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는 배신을 저질렀지만 예수님의 눈길을 받고 즉시 밖으로 나가서 통곡하며 회개했습니다. 그 후 예수님께서는 베드로를 다시 사도로 세우시며 초대교회를 이끌게 하셨죠. 이처럼 성경의 위대한 인물들도 모두 실패와 회개를 반복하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유지해 나갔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우리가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을 잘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길을 예비해 주신 거죠. 히브리서 4장 16절에서는 그러므로 우리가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지어다 라고 말씀합니다. 죄의 악순환을 끊는 가장 좋은 방법은 성령 안에서 행하는 시간을 의도적으로 늘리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16절에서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갈 때 죄의 유혹을 이길 수 있게 됩니다. 기도, 성경 읽기, 찬양, 교제, 봉사 등을 통해 성령과 동행하는 시간이 많아질수록 죄의 힘은 약해지게 됩니다. 이는 마치 전등을 켜면 어둠이 자동으로 사라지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죄와 직접적으로 싸우려고 하기보다는 빛 되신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면 어둠은 자연스럽게 물러가게 됩니다. 또한 죄에 대한 관점도 바꿀 필요가 있습니다. 죄를 지었을 때 자포자기하거나 절망하는 대신 그것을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 깊이 체험할 기회로 보는 거죠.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용서와 치유가 필요함을 고백하며 더욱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의지하게 되는 계기로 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망각이라는 네 번째 장벽은 의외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겪는 문제입니다. 요한일서 3장에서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고 라고 말씀하셨는데, 우리는 종종 이 놀라운 사랑을 잊어버리고 기도를 마치 의무나 숙제처럼 여기게 됩니다. 사랑하는 가족이나 친구와 대화할 때는 억지로 하지 않죠. 자연스럽게 이야기하고 싶어지고 그들의 이야기를 듣고 싶어집니다. 연인끼리는 몇 시간을 통화해도 지루하지 않고 부모는 자녀와 시간 보내는 것을 기쁨으로 여깁니다. 진정한 사랑 관계에서는 함께하는 시간 자체가 즐거움이고 축복입니다. 그런데 기도는 왜 이렇게 부담스럽고 어렵게 느껴질까요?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의 아버지가 아닌 엄격한 판사나 까다로운 상사처럼 생각하고 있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우리의 잘못을 찾아내서 벌을 주려고 기다리고 계시거나 우리가 완벽하게 기도해야만 들어주실 것이라고 오해하고 있는 거죠.
이런 잘못된 하나님 이미지는 어디서 온 걸까요? 때로는 어릴 때의 경험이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엄격했던 부모님, 무서웠던 선생님, 권위적이었던 교회 지도자들의 모습이 하나님에 대한 이미지로 투영되는 경우가 있죠. 또는 율법주의적인 신앙 교육을 받으면서 하나님을 사랑의 아버지보다는 심판의 하나님으로 더 많이 배웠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하나님의 참 모습은 전혀 다릅니다. 누가복음 15장의 탕자의 비유를 보면 아버지는 집을 나간 아들을 매일 기다리며 길을 바라봤습니다. 그리고 아들이 멀리서 돌아오는 것을 보자마자 달려가서 목을 안고 입을 맞추며 환영했죠. 아들이 준비한 사과의 말을 다 듣지도 않고 즉시 용서하고 축제를 벌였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심판하시려고 기다리고 계시는 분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와 대화하기를 간절히 원하시고 우리의 일상적인 고민과 기쁨을 함께 나누고 싶어 하시는 사랑의 아버지이십니다. 좋은 부모는 자녀가 완벽할 때만 대화하려 하지 않죠. 자녀의 실수와 부족함까지도 안아주면서 계속해서 관계를 유지하려고 노력합니다. 예수님께서도 제자들과 함께 계실 때 그들의 연약함과 실수를 따뜻하게 품어주셨습니다. 베드로가 물 위를 걷다가 의심해서 빠질 때도, 제자들이 어린아이들을 쫓아낼 때도, 야고보와 요한이 높은 자리를 구할 때도 화내지 않으시고 사랑으로 가르쳐 주셨죠. 이런 하나님의 성품을 알게 되면 기도에 대한 접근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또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머리로는 알지만 마음으로는 체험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신학적 지식으로는 알고 있지만 실제로 그 사랑을 느끼지 못하는 거죠. 이는 우리의 영적 감수성이 무디어져 있거나 세상의 소음들 때문에 하나님의 세심한 사랑의 손길들을 놓치고 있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일상 곳곳에서 사랑을 표현하고 계십니다. 아침에 눈을 뜨게 해주시는 것, 건강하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 해주시는 것, 가족과 친구들을 통해 위로를 받는 것, 어려운 상황에서 길이 열리는 것, 작은 일상의 기쁨들까지도 모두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너무 바쁘게 살다 보면 이런 은혜들을 당연하게 여기거나 놓치게 됩니다. 이런 관점에서 기도를 바라보면 완전히 다른 경험이 됩니다. 기도는 더 이상 해야 할 의무가 아니라 누릴 수 있는 특권이 되죠. 이 우주의 창조주이시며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하나님께서 나 같은 존재의 이야기를 들으시겠다고 하시니 이보다 더 영광스러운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세상에서 가장 바쁘신 분이 나를 위해 시간을 내주시겠다는 거잖아요. 또한 기도는 하나님께 우리의 필요를 아뢰는 것만이 아닙니다. 물론 그것도 중요하지만 더 본질적으로는 하나님과의 교제요 대화입니다. 좋은 친구들끼리는 뭔가 필요해서만 만나는 게 아니라 그냥 함께 있는 것 자체가 좋아서 만나죠. 하나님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뭔가 달라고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냥 하나님과 함께 있는 시간 자체가 좋아서 기도하게 되는 거죠. 이런 마음으로 기도에 임하면 기도가 짐이 아니라 기쁨이 됩니다. 억지로 해야 하는 종교적 의무가 아니라 사랑하는 아버지와 보내는 달콤한 시간이 되는 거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기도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고 기도 시간이 길어져도 지루하지 않게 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장벽은 스스로 만든 불필요한 기도 규칙들입니다. 마가복음 7장에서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을 비난한 이야기를 보면 그들은 하나님께서 명령하지 않으신 전통들을 만들어서 그것을 지키지 않는다고 꾸짖었습니다. 손을 씻는 특별한 방식이나 그릇을 씻는 특별한 절차 같은 것들 말이죠. 이런 것들 자체가 나쁜 것은 아니었지만 문제는 이것들이 하나님께 나아가는데 필수 조건이 되어버렸다는 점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이런 행위를 사람의 계명을 가르치니 헛되이 나를 경배하는도다 라고 비판하셨습니다. 형식이 본질을 가리고 수단이 목적을 대체해버린 상황이었던 거죠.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기도에 대해 이런 불필요한 규칙들을 만들어버릴 수 있습니다. 기도는 반드시 30분 이상 해야 한다. 새벽에만 하는 기도가 진정한 기도다. 무릎을 꿇고 하지 않으면 제대로 된 기도가 아니다. 성경을 읽은 후에 해야 온전한 기도다. 조용한 골방에서만 해야 하나님이 들으신다. 같은 생각들 말이죠. 물론 이런 것들이 나쁘다는 뜻은 아닙니다. 오히려 도움이 될 수 있죠. 새벽에 기도하는 것은 좋은 습관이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것은 겸손한 마음을 표현하는 방법이며 성경을 읽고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알고 기도하는 지혜로운 방법입니다. 문제는 이런 것들이 반드시 해야 하는 조건이 되어버릴 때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시간이 30분 없으면 기도를 아예 안 하게 됩니다. 새벽에 일어나지 못하면 오늘은 기도 못했다고 체념해버리죠. 무릎 꿇을 곳이 없으면 기도를 포기하게 됩니다. 성경을 읽을 시간이 없으면 기도도 함께 미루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만든 규칙들이 오히려 기도를 방해하는 장벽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특히 완벽주의 성향이 강한 사람들은 이런 함정에 빠지기 쉽습니다. 제대로 하지 못할 바에야 아예 안 하는 게 낫다는 생각을 하게 되죠. 그런데 이는 매우 위험한 생각입니다. 불완전하더라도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는 것이 완전한 기도를 위해 하나님과 단절되어 있는 것보다 훨씬 낫거든요. 또한 어떤 사람들은 기도의 내용에 대해서도 불필요한 규칙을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기도는 반드시 찬양, 감사, 회개, 간구, 주기도문 순서로 해야 한다. 개인적인 일은 기도하면 안 되고 영적인 일만 기도해야 한다. 구체적으로 기도하면 안 되고 추상적으로 해야 한다 같은 생각들 말이죠. 하지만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관심사를 다 기도 제목으로 가져오기를 원하십니다. 빌립보서 4장 6절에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고 말씀하셨죠. 모든 일이라는 표현은 우리 삶의 어떤 영역도 제외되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진정한 기도는 훨씬 자유롭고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길을 걸으면서도 할 수 있고 버스나 지하철에서도 할 수 있습니다. 5분짜리 짧은 기도도 충분히 의미 있고 마음으로만 드리는 기도도 하나님께서는 기쁘게 받으세요. 중요한 것은 형식이나 길이가 아니라 진실한 마음입니다. 실제로 성경을 보면 다양한 형태의 기도들이 나타납니다. 다니엘처럼 정해진 시간에 창문을 열고 정성스럽게 드리는 기도도 있고, 베드로처럼 물에 빠져가면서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라고 짧게 외치는 기도도 있습니다. 한나처럼 마음이 상해서 눈물로 드리는 기도도 있고, 다윗처럼 승리의 기쁨 가운데 감사로 드리는 기도도 있죠. 느헤미야는 왕 앞에서 술을 따라 드리면서도 마음속으로 기도했고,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서도 기도했습니다. 예수님도 때로는 밤새 기도하셨지만 때로는 식사 전에 간단한 감사 기도를 하셨죠. 모든 기도가 다 소중하고 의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 형식을 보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보시기 때문입니다. 이런 불필요한 규칙들을 버리면 기도가 훨씬 자유로워집니다. 시간이 부족하면 5분이라도 하고, 새벽에 못 일어나면 점심시간에라도 하고, 무릎을 꿇을 수 없으면 서서라도 하면 됩니다. 완벽한 환경을 기다리다가 기도를 놓치는 것보다 불완전한 환경에서라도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는 것이 훨씬 중요합니다. 기도의 장벽들을 극복하는 실제적인 방법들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일정의 우선순위를 다시 점검해 보세요. 정말 중요한 일들을 먼저 배치하고 하나님과의 시간을 그 중심에 두는 거죠. 하루 일과표를 작성할 때 기도 시간을 가장 먼저 적어두고 다른 일정들을 그 주변에 배치해 보세요. 스마트폰 사용 시간을 체크해 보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대부분의 스마트폰에는 사용 시간을 측정하는 기능이 있거든요. 하루에 몇 시간을 SNS나 유튜브에 쓰는지 확인해 보고 그 시간의 일부만이라도 기도에 할애해 보세요.
아마 생각보다 충분한 시간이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완벽한 조건을 기다리지 말고 지금 있는 그 자리에서 간단하게라도 기도를 시작해 보세요. 집안일을 하면서도, 운전을 하면서도, 산책을 하면서도 하나님과 대화할 수 있습니다. 기도를 특별한 장소나 시간에만 할 수 있는 것으로 제한하지 마세요. 죄의 문제가 있다면 그것을 핑계로 하나님께서 멀어지지 마시고 오히려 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세요. 용서를 구하고 도움을 요청하고 변화의 은혜를 간구하는 거죠. 하나님은 완벽한 사람의 기도만 들으시는 분이 아니라 회개하는 마음의 기도를 더욱 기뻐하십니다. 시편 51편에서 다윗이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라고 고백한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진실한 회개를 소중히 여기십니다. 자신만의 기도 규칙들도 점검해 보세요. 정말 성경적인 원칙인지 아니면 불필요하게 만들어진 부담인지 구별해 보는 거죠. 기도를 더 쉽고 자연스럽게 만들 수 있는 방법들을 찾아보세요. 출근하면서, 설거지하면서, 운동하면서도 하나님과 대화할 수 있습니다. 환경을 조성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기도하는 시간에는 방해 요소들을 미리 제거해 두는 거죠. 휴대폰을 무음으로 하거나 다른 방에 두고 가족들에게도 미리 양해를 구하세요. 의지력만으로 모든 것을 해결하려고 하면 실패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작은 성공 경험들을 쌓아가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처음부터 1시간씩 기도하려고 하지 말고 5분부터 시작해 보세요. 5분이 익숙해지면 10분으로, 10분이 익숙해지면 15분으로 점진적으로 늘려가는 거죠. 이렇게 하면 부담감 없이 자연스럽게 기도 시간을 늘려갈 수 있습니다. 기도 일지를 작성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간단하게라도 언제 기도했는지, 어떤 내용으로 기도했는지, 하나님께서 어떻게 응답해 주셨는지를 기록해 보세요. 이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신 증거들을 발견하게 되고 기도에 대한 확신이 생깁니다. 무엇보다 기도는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시간임을 기억하세요. 의무감이나 부담감으로 접근하지 말고 사랑하는 아버지와 만나는 기쁨의 시간으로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기도가 짐이 아니라 축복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대화하기를 간절히 원하고 계시고 우리의 모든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실 준비가 되어 계십니다. 오늘 나눈 5가지 장벽들, 분주함이라는 핑계, 자기 절제력 부족, 죄에 대한 부담감, 하나님 사랑에 대한 망각, 불필요한 기도 규칙들, 마이너스 중에서 여러분의 기도 생활을 가장 방해하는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부터라도 그 장벽을 하나씩 허물어가는 작은 실천을 시작해 보세요. 완벽한 기도 생활을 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모든 그리스도인이 이런 어려움들과 씨름하면서 조금씩 성장해가는 거죠. 중요한 것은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려는 마음입니다. 넘어져도 다시 일어서고 실패해도 다시 시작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믿음의 모습이니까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작은 노력도 기뻐하시고 불완전한 기도도 사랑으로 받으실 것입니다. 오늘부터 부담 없이 자유롭게 그리고 사랑 가득한 마음으로 하나님과의 대화를 시작해 보세요. 그 시간들이 쌓여서 여러분의 삶에 놀라운 변화를 가져다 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최고의 예배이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최고의 선물입니다. 이 귀한 특권을 포기하지 마시고 오늘부터라도 새로운 마음으로 하나님과의 대화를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기도 생활에 새로운 기쁨과 은혜가 넘쳐나기를 축복합니다.